뭔가 해야 돼요.
염소가 나무를 들이받아 그 뿌리 뒤엉기도다. 이 판은 패고 말거니.
처음 뵙는 것 같은데요?
그레이시 양, 에그셴 씨요.
아, 셴 씨는 로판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죠. 우리를 도와줄 거예요.
어떡해요? 벌써 2시간이 지났어요. 우리도 그리 가서 문을 부수든지 해야 되잖아요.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러면 안 돼요. 우리는 힘을 하나로 합해야 돼요. 왜냐하면은요, 지금 풍운이 함께하는 패가 나왔거든요.
이 일이 처음에는 잘 안 된다는 패가 나온 건가요?
예, 그러나 그 종당에는 질서가 바로 잡힌다고 패가 나왔어요.
여길 봐.
예, 두 사람에서 한 사람을 끌고 갔나 보구만.
마오잉이야.
이건 자네가 열었지?
그럴 거야. 내가 했어. 잭, 이거 살펴봐.
뭐야 이거? 응? 뭐라고 된 거야 이게? 중국식인가 뭐?
거꾸로가 아니라 아래로야.
아이, 그러면 중국은 모든 걸 뒤섞어야 해요. 뭐뭐를 섞어야 하는지 한번 보시겠소? 불교, 유교, 도교, 라마교, 요술, 마술. 그 중에서 필요한 것만 골라서 섞죠. 마치 그 샐러드 만들듯.
그러나 한 가지 근본 법칙 로판도 인정할 수 없는 원리가 있어. 이 우주의 모든 움직임의 원인은 음과 양 둘 간의 긴장을 조화시키는 데서 생겨나는 거야.
그런데 이 둘 간의 조화가 깨지만 말이죠.
로판의 경우가 바로 그런 예인데 그 저주로
그 죽지 못하고 영원히 함께 살게 되지 악마가 됐어.
불쾌하고 악독하지. 오직 남을 해치기 위해서 존재하니까.
그래서 두 분 말씀은 요컨대 이 데빌 로판은 뭔가요? 그 유령인가요?
인간의 모습을 한 거대한 암흑의 파괴적인 힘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
아, 그래, 엘리베이터 밖으로 나가 케이블카 잡고 선다. 그게 괜찮은 아이디어인가 보지?
잭, 그 케이블은 3층 높이야. 게다가 기름이 묻어있고.
그래, 이건 현실이니까 만질 수가 있지. 현실치고는 참 비참하다. 어? 이거.
그래, 큰일 난 거지. 에, 어?
응? 아, 이거 또 뭐야 이거? 응? 응? 응?
아니, 살짝 들어왔다 살짝 나가려고 했는데
그래, 쉽게 생각한 게 큰 오산이었다 이거 정말.
무슨 일이 있어도 마오잉을 찾아야.